Continue with me. Section 1 오른발 s i d 사이드 스 p 왼발 대각선 다이AGONAL kick together cross. 왼발 사이드. 오른발 대각선 다이AGONAL h e e tap together cross side. 왼발 왼쪽으로 사브네일턴 세일러 스텝. 왼발 앞에서 뒤로 스위브 behind. 오른발 사브네일턴 사이드. 왼발 대각선 forward. 7시반 방향. Section 1 count o 2, 3, 4, 5, 6, 7, 8 섹션 2 오른발 트래블링 크로스 심바 2번 크로스 사이드랑 리커버 바디가 10시 반 방향 대각선으로 왼발 크로스 사이드랑 리커버 역시 바디가 어, 대각선 7시 반 방향 오른발 대각선으로 포워드 왼발 비하인드 훅 또는 플립 백 오른발 8분의 3턴 오른쪽 으로 사이드 12시 방향 왼발 크로스 (section t o count) 1 2 (3 4) 5 (6) (7 8) (section 3) 오른발 오른쪽 으로 룸바 박스 사이드 투게더포워드 왼발 사이드 투게더 백, 오른발 볼백 왼발 힐탭 포워드 왼발로 무게 중심 옮기면서 오른발 플릭 백 오른발 포워드 록 스텝 섹션 3 카운트 1앤2 3앤4앤5 6 7앤8 섹션 4 오른쪽으로 4분의 1던 시저 스텝 왼발 사이드 투게더 크로스, 오른발 왼쪽으로 사 분의 일턴 백, 왼발 오른쪽으로 1플 분의 일턴 스윕, 사 분의 일턴 사이드 투게더 사 분의 일턴포드 스윕, 오른발 크로스 백 사이드 크로스. 섹션 포 카운트. 1 and two, t and f i v and e Section 5 오른발 론드 히치 크로스 사이드 크로스 사이드 크로스 왼발 론드 히치 크로스 사이드 크로스 사이드 크로스 섹 e c 카운트 n f i e c o t o n 오른발 오른쪽으로 만보 이븐 일턴 포드락 리커버 오른쪽으로 1번 1턴, Forward 왼발, 오른쪽으로 Full Turn 오른쪽으로 1번 1턴, Back 오른발, 오른쪽으로 1번 1턴, Forward 왼발 ball Forward 오른쪽으로 1번 1턴, Walk 오른발 Kick, Together, Cross Section 6 Count 1 and 2 3, 4 and 5 6

Two and two, three and four, five, 6 seven and eight, three and two, three and four and five. 6 seven and eight. Four and two, three, four and five. 6, seven and eight and five, two, three and four and five. 6 seven and eight. Six and two, three. 4 and 5, 6, 7 and 8 Restart. 다섯 번째와 열두 시 방향에서 시작하셔서 열여섯 카운트 후에 열두 시 방향에서 리스타트 있습니다. One, t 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Two and two, t h r e and four, five, six. 7 a 은 Restart Ending 다섯 번째 월 리스타트 후에 여섯 번째 월이 12시 방향에서 시작하는데요. 48 카운트 후에 6시 방향에서 어, 마지막 킥볼 크로스 언와인드 오른쪽으로 2분의 1 턴을 더해서 12시 방향에서 끝나시면 됩니다. Bye